이번 시간에는 실험 관찰 24에서 25쪽에 있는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원 생물과 환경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입니다. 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 봅시다. 생태계란 어떤 장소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가로 요소와 괄호 요소를 뜻한다. 네, 괄호 안에 들어갈 말 무엇인지 짐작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생태계란 어떤 장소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를 뜻한다고 우리 배웠었죠. 네, 2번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넣어 보도록 합시다. 보기를 보니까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우리 다 배웠던 생물 요소 나와 있고요. 먹이 사슬, 그리고 먹이 그물 나와 있네요. 그리고 환경오염, 생태계 평형도 보기에 나와 있네요. 그러면 괄호 안에 어떤 말이 들어갈지 한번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죽은 생물이나 배출물을 분해하여 양분을 얻는 생물을 우리 뭐라고 그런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분해자라고 한다고 했었죠. 예, 죽은 생물이나 배출물을 분해하여 양분을 얻는 생물, 분해자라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생태계에서 생물의 먹이 관계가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한다고 했죠? 먹이 관계가 사슬처럼. 네, 맞습니다. 먹이 사슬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예, 다음 문제입니다. 특정 생물의 수나 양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줄어들면 이것이 깨지기도 한다고 했었죠. 무엇이 깨진다고 했었나요? 네, 맞습니다. 생태계의 평형이 깨진다고 했었죠. 네, 그래서 죽은 생물이나 배출물을 분해하여 양분을 얻는 생물, 분해자라고 했었고요. 생태계에서 생물의 먹이 관계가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는 것, 요것을 먹이 사슬. 그리고 특정 생물의 수나 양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줄어들면 생태계 평형이 깨지기도 한다고 우리 배웠습니다. 예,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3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자른 페트병의 입구 부분을 거꾸로 하여 탈지면을 깔고 콩나물을 담은 뒤 9일이 지난 모습을 관찰한 내용입니다. 이 콩나물이 자란 조건을 찾아서 한번 선으로 연결해 보도록 합시다. 콩나물 자란 상태를 한번 볼까요? 그럼 1번부터.
떡잎이 노란색이고 떡잎 사이로 노란색 본잎이 나왔다. 떡잎 아래에 몸통이 곧고 위로 길게 자랐다. 이거는 보니까 그러면 떡잎이 노란색인 거는 햇빛을 받지 못한 조건이 되겠죠. 햇빛을 못 받았기 때문에 노란색이고, 떡잎 아래 몸통이 위로 길게 자랐다는 것은 물을 주었다는 것을 뜻하겠죠. 그래서 햇빛을 받지 않고 물을 준 콩나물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우리 햇빛을 받지 않고 물을 준 거는 네, 디귿이 됩니다. 디귿이 되겠고요. 다음으로 떡잎이 연한 노란색으로 변했고, 2번입니다. 2번. 떡잎이 연한 초록색으로 변했고, 그리고 떡잎 아래 몸통이 가늘어지고 시들었다. 떡잎이 연한 초록색으로 변했다는 것은 네, 그렇죠. 햇빛을 받았다는 것이 되겠고, 떡잎 아래 몸통이 가늘어지고 시들었다는 것은 물을 주지 않았다는 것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햇빛은 받았는데 물을 주지 않은 것은 네, 니은이 됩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물을 주지 않은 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요 콩나물은 어둠 상자로 덮고 물을 준 디귿이 답이고, 두 번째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물을 주지 않은 니은이 정답이 됩니다. 네, 4번 문제입니다. 생물이 환경에 적응된 모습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하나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 1번 공벌레, 몸을 둥글게 말아서 천적에게서 몸을 보호한다. 네, 맞죠. 공벌레 몸을 둥글게 말아서 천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합니다. 2번 다람쥐, 춥고 먹을 것이 부족한 겨울이 되면 겨울잠을 잔다. 네, 다람쥐는 겨울에 겨울잠을 자죠. 3번 대벌레, 나뭇가지와 비슷한 모습이어서 적에게 쉽게 잡아먹힌다. 요건 좀 아닌 것 같네요. 대벌레는 나뭇가지와 비슷한 모습이죠. 그래서 적에게 쉽게 잡아먹히지 않고 주변의 환경과 유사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적으로부터 자신을 잘 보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네, 3번이 되겠네요. 4번, 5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4번 제비, 따뜻하고 먹이가 많은 장소를 찾아 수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며 산다. 네, 맞고요. 5번 북극여우, 하얀색 털이 있어서 얼음과 눈이 많은 지역에서 눈에 띄지 않고 먹잇감에게 접근하기 쉽다. 네, 5번도 맞네요. 그래서 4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 5번 문제입니다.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것도 하나하나 같이 보도록 합시다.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1번, 강물이 오염되어 많은 물고기가 죽는다. 그렇죠. 환경오염이 되면 강물이 오염돼서 많은 물고기가 죽게 됩니다. 2번, 자동차의 배기가스 때문에 식물이 잘 자란다. 요거는 좀 잘못된 것 같네요. 예, 자동차의 배기가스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는 게 아니라 잘 자라지 않겠죠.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식물의 성장을 저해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차장에 보면 전방 주차를 권장하는 표지판을 많이 볼 수가 있죠. 그 이유도 바로 자동차의 배기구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이 옳지 않은 것이 되겠네요. 옳지 않은 설명이 되겠네요. 네, 3번, 그래도 3, 4, 5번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3번, 유조선의 기름이 유출되어 생물 서식지가 파괴된다. 그렇죠. 유조선의 기름 유출되면 생물 서식지가 파괴됩니다. 4번, 황사, 미세먼지 때문에 사람들이 질병에 많이 걸린다. 맞습니다. 5번, 쓰레기 매립으로 악취가 나는 등 사람들이 생활환경이 나빠진다. 그렇죠. 쓰레기 매립으로 악취가 나서 사람들 생활환경 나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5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 네, 6번 문제입니다. 생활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생태계 보존 방법을 두 가지 쓰고 그 방법이 생태계를 보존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각각 써봅시다. 우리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생태계 보존 방법. 네. 자전거 타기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걷기. 이런 것들은 자전거를 탈 때는 배기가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오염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탈 때는 꼭 보호장구, 헬멧, 안전장구들 꼭 착용하고 타야 되겠고요. 그리고 안전한 장소에서 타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합성세제 사용 줄이기. 합성세제 사용을 줄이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합성세제의 화학성분이 물속 생물에 끼치는 해로운 영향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성세제의 사용을 줄이는 것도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생태계 보존 방법이 되겠죠. 이외에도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서 일회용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환경 자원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음식을 남기지 않아서 음식물 쓰레기 발생을 줄여서 환경오염을 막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과학 5학년 2학기 2단원 생물과 환경 단원 마무리 확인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